샬롬, 정오기도 시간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가정도 변화시키고 사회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는 공동체 온택트 교회와 함께 기도하는 여러분은 하나님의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8편 4절로 8절까지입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다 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아멘. 저는 이 한 주간 가난의 문제에 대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제가 목회하면서 경험한 것은 사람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것이 두 가지 문제라는 걸 알았습니다. 질병의 문제와 경제의 문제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두 가지 문제 때문에 사람들은 슬퍼하고 고통을 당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기독교의 복음이 들어가면 언제든지 일어나는 두 가지 사건은 바로 복음이 들어가면 질병에 매여 있던 자들에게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가난에 묶여있던 자들이 가난이 풀어져 나가고 하나님의 부유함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복음이 들어가면 반드시 일어나는 두 가지 사건이시죠. 그래서 오늘 우리 시편을 보면 다윗은 하나님께 질문합니다. 하나님, 사람이 무엇이란데 우리를 생각하시고 돌봐주시나이까? 왜 우리에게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까? 하나님 왜 그렇습니까? 라고 질문하시죠. 하나님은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물질을 다스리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은 창세기 1장 28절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며 땅을 다스리라 라고 하는 말씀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말씀을 똑같이 창세기 1장 27절 28절을 묵상하면서 이 말씀을 그렇게 다윗은 풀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인간에게 하나님은 물권을 처음부터 물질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처음부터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죄로 말미암아 창세기 3장에 원수마귀에게 모든 이 축복을 빼앗겨 버렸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인간은 이 원수마귀가 인간의 범죄로 인해서 완전히 가난과 질병의 포위가 돼버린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영적인 문제에 귀신에게 눌리고 고통을 당합니다. 가난과 질병과 또 가문의 재앙과 저주들이 대물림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음란과 타락과 고통과 체험과 갈등의 환경에 맹목해 사는데 이것이 바로 지옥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마귀의 나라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를 가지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이 사단의 왕국을 깨뜨려 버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슬픔, 그는 우리의 질고를 짊어지시고 우리의 간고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다 영원히 단번에 해결하셨습니다. 그리고 장사되어 3일 동안 우리의 모든 문제를 완전히 무덤에 수장시켜버려, 이제 완전히 무덤에 가둬버렸어요. 그리고 예수님 무덤에서 다시 부활의 새 생명으로 나오셔서 모든 인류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원수의 이 궤계, 사단의 왕국에서부터 자유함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선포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축복을 지금도 누릴 수 있도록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예수님이 행하셨던 똑같은 일들을 보혜사 성령님 안에서 우리가 똑같이 이룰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이 우리에게 오셔서 일하신 것을 믿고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 우리가 기도할 때 똑같이 예수님 때처럼 질병은 떠나갈 것이고 가난에 묶인 자들은 가난이 풀어질 것이고 또 여러 가지 인생의 어려움과 슬픈 문제 속에 고통받는 자들은 자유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 자신이 변하고 우리가 기도하는 그 자리에 우리 가정들이 변화가 되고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나라가 기도하는 자들을 통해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또 우리는 정시기도를 할 때마다 하나님의 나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교회는 연약한 것처럼 보이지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한 주간도 여러분에게 있는 어떤 문제라도 또 특별히 이 가난의 세력을 추방하십시오. 그래서 오늘 말씀은 바로 가난의 세력을 추방하라 입니다. 그 어떤 가난도 그 어떤 고통도 여러분을 절대로 억압하지 못할 것입니다. 오늘도 기도하는 여러분은 하나님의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